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찰스 국왕의 캐나다 역사적 방문과 전국에 울림을 준 그의 강력한 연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상징적인 의미부터 외교적 뉘앙스까지 모든 것을 자세히 분석해 드릴게요. 이번 방문은 찰스 국왕이 오타와에서 캐나다 의회에 처음으로 공식 연설을 한 역사적이고 기대감 넘치는 순간이었습니다. 영어와 프랑스어로 진행된 국왕의 연설은 캐나다의 강인함, 자유, 그리고 다양한 뿌리를 강조하며 미국과의 미묘한 긴장감을 은근히 언급했습니다. 흥미롭게도 연설에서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이름을 직접 언급하지 않았지만 캐나다가 미국의 오십일 번째 주가 될 수도 있다는 주장에 대한 여운이 남아 있었습니다. 대신 민주주의, 다원주의, 주권과 같은 주제를 중심으로 통합과 회복력을 강조하는 톤을 유지했습니다. 상징성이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국왕의 방문은 캐나다의 독립성과 군주제와의 연결성을 강조했습니다. 캐나다 정부의 의견을 반영해 작성된 연설은 주권에 대한 우려를 직접적인 대립 없이 다룬 외교적 걸작이었습니다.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의회 내부에서는 의원들이 진심 어린 기립박수를 보냈고 외부에서는 군중들이 환호하며 감사의 뜻을 표했습니다. 국왕은 또한 캐나다 원주민 공동체를 언급하며 사회와 존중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주요 순간으로는 국왕이 캐나다의 기본적인 권리와 자유를 보호하겠다는 약속과 개방적 무역 및 펜타닐 위기 해결과 같은 공동 책임을 강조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내용은 지속적인 외교적 긴장을 암시하면서도 협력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연설이 진행된 장소도 역사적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임시 의사당으로 사용된 옛 철도역은 변혁과 진보를 상징했습니다. 심지어 저스틴 트루도 전 총리가 캐주얼한 녹색 운동화를 신은 모습이 화제가 되며 캐나다의 여유롭고 자랑스러운 정체성을 반영했습니다. 결국 찰스 국왕의 방문과 연설은 단순한 의례를 넘어섰습니다. 이는 캐나다의 주권을 강화하고 다양성을 축하하며 지리정치적 도전 과제를 은근히 다뤘습니다. 국왕의 따뜻한 대중 및 귀빈들과의 교류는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분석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찰스 국왕의 역사적인 캐나다 방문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